안녕하세요. 서울이나 롯데 딸 꽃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우리 복덩이가 오늘 경기를 또 한 번 캐리했습니다. 1회부터 3점까지 알짜배기 홈런에 1점만 더 도망갔으면 좋겠다 싶은 상황에 귀신같이 솔로포 한번 쳐주면서 데뷔 첫 멀티 홈런을 기록하는 손호영. 후반기에도 정말 영양 만점의 활약을 톡톡히 해주고 있어요. 부상에 시즌 중간에 트레이드해서 들어왔는데도 이번 시즌 OPS가 벌써 0.910에 타율이 3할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염감독님 배가 좀 아플 수도 있겠는데. 반즈 선수도 오늘 무난하게 잘 던지고 내려갔죠. 오늘 점수 모두 피홈런으로 내줬는데 상대가 둘 다 직구를 받아쳤었죠. 하지만 5회 말 실책에도 흔들리지 않고 다음 타자 슬라이더로 침착하게 삼진 잡았고 오스틴을 플라이로 잡아내면서 위기를 탈출하는 모습, 에이스다운 멘탈 컨트롤을 보여줬어요. 오늘도 퀄리티 스타트 5연속 행진을 이어가는 반즈였습니다. 오늘은 불펜도 말썽 없이 무실점으로 반즈의 승리 든든하게 지켜줬어요. 진해수 1이닝, 김상수 멀티이닝 하면서 사사구랑 피안타 각각 한 개씩만 내주고 오늘은 든든하게 뒷문 걸어 잠그는 롯데였어요. 상샘은 10일 잠깐 재충전한 다음에 올라오자마자 두 경기 연속 제폼을 찾아준 게 우리 불펜진에 정말 든든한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이기긴 했지만 아쉬웠던 지점도 몇몇 있었죠. 여전히 내야 수비가 좀 불안한 게 마음에 걸리죠. 고승민 선수가 공을 포구하고 나서 1루에 불안한 송구를 보내는 것과 병살 코스 타구를 무산시킨 사건이 있었고 박승욱 선수도 실책이 있었고요. 내야가 안정적이지 않고 꾸준히 자주 실책이 터져나오고 특히 클러치 상황에 너무 위험하게 나오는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윤동희의 주루사. 윤동희가 코치를 안 보고 뛰었다는 의견과 주루 코치가 너무 늦게 잡아 세웠다는 의견이 있었는데 어찌됐든 이런 모습들 보이지 않고 디테일을 좀 챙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보근 선수의 타격감도 좀 살아나야 할 것 같습니다. 무사 1, 2루에서 보여줬던 충격적인 3중살이 오늘 기억에 좀 남고 4경기 연속 안타가 없다 보니 타석에서 좀 조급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손성빈 선수가 대타로 나와서 클러치 상황에 2타점을 올린 만큼 내일 주전은 손성빈 선수가 나오고 잠깐 정보근 선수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부상으로 시즌 아웃된 유강남 선수가 생각이 나면서 좀 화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 배터리 코치 강성우를 영입했다는데 포수진이 지금은 아직 젊은 선수들이다 보니 자주 언급이 되고 있는 볼배합이나 이런 문제들이 좀 베테랑 코치의 경험이 녹아들어가면서 해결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키움이 가볍게 승리를 가져가면서 경기 졌으면 꼴찌로 내려앉을 수 있는 아찔한 상황이었는데 꼴찌만큼은 안 된다고 9위 수성을 열심히 하고 있는 롯데입니다.
무더위가 정말 기승을 부리는 이번 여름입니다. 오늘 양측 감독들도 경기 속행하지 말아달라고 선수들 부상 입는다고 뜯어 말리고 항의하는 날씨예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더위 먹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땡볕 더위에 직관하고 오신 분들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승리 소식으로 찾아뵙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서린한 롯데 꽃겨울이었습니다. 내일 봐요.